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아멘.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아멘.
지구촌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좋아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우리 구호 한번 힘차게 외쳐볼까요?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오늘 말씀 전도사님이 읽어주도록 할게요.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직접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보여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에 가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일까요? 전도사님과 알아보도록 할게요. 나무 속에 숨어 있는 것 같은 이 사람은 삭개오예요. 사실 삭개오는 나무 속에 숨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 나무 위로 올라간 거예요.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하지만 키가 작은 삭개오는 사람들 사이에서 예수님을 볼 수 없었어요. 사람들이 길을 비켜주지도 않았어요. 모두가 예수님을 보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직접 보기 위해서 자기보다 키가 훨씬 큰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하지만 이런 삭개오에게는 하나의 문제가 있었어요. 아무도 삭개오와 친구가 되고 싶지 않았어요. 삭개오는 친구가 없이 혼자서 외롭게 살아갔어요. 그러던 그때 예수님께서는 나무 위에 혼자 있는 삭개오에게 다가가셨어요. 그리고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내려오거라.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만나주셨어요. 그리고 삭개오의 집으로 같이 가셨어요. 삭개오야, 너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란다. 삭개오는 예수님의 말을 듣고 정말 기뻤어요. 지금까지 아무도 삭개오에게 따뜻한 말을 해준 사람이 없었어요. 사람들은 삭개오를 미워하고 삭개오와 같이 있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미워하지 않으시고 사랑해 주셨어요. 친구가 없는 삭개오에게 친구가 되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서로 미워하지 않고 서로 질투하지 않아요. 서로 사랑해주고 서로 아껴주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주세요. 사랑이 넘치는 곳이 하나님 나라예요.
앞에 보니까 사람들 표정이 안 좋아 보여요. 왜냐하면 사람들에게 걱정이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뭘 먹어야 할까? 오늘은 무엇을 입어야 할까? 사람들은 옷과 음식 때문에 걱정인 것 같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걱정하지 마렴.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보신단다. 걱정이 가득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뻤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걱정이 싹 사라졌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나라에는 걱정이 없는 곳이에요. 앞에 보니까 한 사람이 지팡이를 들고 있어요. 이 사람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이름은 바디매오예요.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바디매오야, 가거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단다. 예수님의 말이 끝나자 바디매오의 눈이 번쩍 떠졌어요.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의 눈을 고쳐주셨어요. 앞을 볼 수 있게 된 바디매오는 정말 기뻤어요. 예수님께서 앞을 볼 수 없던 바디매오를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에는 아픈 사람이 없어요. 힘든 사람이 없어요. 슬픈 사람도 없어요. 병도 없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보여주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서로 사랑하며 서로 친구가 되어줘요. 하나님 나라에는 걱정이 없어요. 하나님 나라에는 병도 없고 아픈 사람도 없어요. 하나님 나라는 우리 모두가 가고 싶은 곳이에요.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해서는 죄가 없어야 해요. 죄가 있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의 죄가 없어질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한 분을 보내주셨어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보여주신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 겁나지 않으셨을까요? 깜깜한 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여기서 자지 말고 깨어 있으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후 예수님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아버지, 십자가에서 죽는 것은 정말 무섭습니다. 제가 십자가에서 죽지 않아도 된다면 죽지 않게 해주세요. 하지만 제 생각, 제 뜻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해주세요. 예수님은 기도하실 때 예수님의 뜻대로 기도하지 않았어요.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 무서웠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우리 모두를 구원하기 위해 직접 죽으신 거예요. 우리는 매일매일 죄를 짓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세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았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이 땅에 그냥 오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모두가 죄에서 구원받게 되었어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어요. 우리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믿으면서 살아야 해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을 믿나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구원해 주신 것을 믿나요? 좋아요. 마지막으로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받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죄에서 구원받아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우리는 매일매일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을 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께 귀한 헌금을 드린 손길들 있습니다. 하나님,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소중한 곳에 쓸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